잘 삭아졌죠? 물르지 않고. 이 물렀으면.
깨끗하게 한 세네 번 씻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운주우성스님의 템플라이프입니다. 며칠 전에 고들빼기를 조금 삭혀뒀어요. 저는 이 킬로그램 정도 삭혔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아, 잘 삭혀졌습니다. 저는 지금 십오 일 만이 아니고 이십 일 만에 지금 열었습니다. 어, 지난번에도 영상에 말씀드렸지만 바로 담으셔도 되고 일주일만 삭히셔도 되고 본인의 취향에 따라 맞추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이것을 아마 하우스에서 길른 것과 노지 것이 좀 차이가 있지 않을까 합니다. 쓴맛이 노지의 것은 좀 쓴맛이 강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십 일가량 삭혔습니다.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꼬들빼기 이 킬로그램에 물을 육 리터 넣었어요. 그리고 천일염을 팔백 그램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십 일 동안 삭혔습니다. 아주 잘 삭아졌습니다. 잘 삭아졌죠? 물르지 않고. 소금을 너무 적게 넣으면 고들빼기가 물러지게 됩니다. 그러면 잘못 삭은 겁니다. 중간에 한두 번 이렇게 뒤집어 주었습니다. 아주 잘 삭았습니다. 네, 끈을 묶고 나서 정말 잘 삭았어요. 혹시 고들빼기를 꺼냈는데 이렇게 하얗게 골마지가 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잘못된 것이 아니니까 고들빼기가 물러지지 않았다면 잘못된 게 아닙니다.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것을 오늘 따듬어서 고들빼기 김치를 담으려고 합니다. 자, 고들빼기 김치를 담기 전에 김치를 담을 때 들어가는 재료 하나를 좀 미리 준비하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시마 물과 표고버섯을 물을 우려내는 것입니다. 어, 제가 미리 이 리터를 물을 받아놨어요. 다시마를 한번 씻어놨습니다. 이거 여덟 장인데요. 조그맣게 이렇게, 어, 여권 사진용 크기만한 다시마를 여덟 장, 어, 물에 한번 씻었습니다. 이렇게 이 리터 물에 좀 담궈 두겠습니다. 말려놨던 표고버섯도 담궈 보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표고버섯 같은 거 말릴 때 이렇게 제습제를 넣어 놓습니다. 이렇게 제습제를 넣어 두시면 표고버섯을 보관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평상시에 이렇게 제습제를 참 많이 저는 모아둡니다. 이런 것을 가지고 이렇게 말리실 때, 어, 호박을 말리시거나 버섯을 말리시거나 이렇게 하실 때 제습제를 한두 개씩 넣어 두시면 보관하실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표고버섯 이것도 조금만 씻어서 담궈 보겠습니다. 한 주먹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이렇게 제습제를 넣고 보관하시면 됩니다. 표고버섯도 삼십 그램 정도 한번 씻었습니다. 일 리터 물에 담궈 두겠습니다.
이렇게 우러나도록 담궈두고 고들빼기 삭힌 거 다듬어 보겠습니다. 네, 삭힌 고들빼기입니다. 이렇게 한 이십 일 정도 삭혔는데 너무 안 쓰지 않나요 하시겠지만 드셔보시면 쓴맛이 상당히 남아 있습니다. 세네 번 정도 씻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씻으면서 이 굵은 것과 가는 것은 좀 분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씻어 보겠습니다. 씻으면서 이렇게 굵은 것은 조금 한쪽으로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굵은 것은 안쪽으로 모는 이유는 이게 너무 굵어요. 조금 더 다듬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섞이는 것보다 좀 따로따로 분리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그럽니다. 이렇게 깨끗하게 한 세네 번 씻으면 될 것 같습니다. 소금 맛을 빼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세네 번 정도 씻습니다. 삭힐 때 소금이 많이 들어간 것은 아니지만 삭힐 정도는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짭짤합니다. 이렇게 한 세네 번 씻으시면 소금 맛도 빠지고 고들빼기도 깨끗하게 세척이 됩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들빼기를 한 세네 번 씻었습니다. 그 중에 굵은 고들빼기가 있는데요. 이것을 칼을 이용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냥 버무리시면 너무 굵어요. 조금 이렇게 자르겠습니다. 다 다듬어졌습니다. 이 상태로 양념을 버무려서 김치를 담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제가 올해 출가한 지 삼십오 년이 넘었는데요. 저희 노스님께서도 음식을 참 잘하십니다. 그래서 고들빼기 김치를 담아서 먹어보면 맛은 있는데 예전에 먹던 그 맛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느 날 제 모친께 여쭤봤어요. 저희 노스님이 담으셨는데 맛은 있는데 조금 달라요 이랬더니 스님은 어떻게 담으시는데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담습니다 했더니 저는 살짝 데칩니다 이러시더라고요. 그 다음부터는 데쳐서 담아봤는데 정말 맛있습니다. 이 상태로 담으셔도 정말 맛있습니다. 하지만 살짝 데치면 부드러운 맛이 가미가 되어서 정말 맛있거든요. 본인의 취향에 따라 맞추시면 되는데 저는 여기서 살짝 데쳐 보겠습니다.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면 됩니다. 데쳐서 데친 다음에 꺼내어서 바로 식혀야 하기 때문에 물을 미리 받아뒀습니다. 한번 데쳐 보겠습니다. 데치려고 하는 물이 끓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 데치기 위해서 여기 밑에 이걸 꼭 짜두었습니다. 이 물이 많으면 데칠 때 온도가 빨리 식거든요. 그래서 물을 꼭 짜두었습니다. 데쳐 보겠습니다. 이렇게 끓는 물에 넣으시면 됩니다. 삼 분을 맞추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분 정도 하셔도 되고 개인의 취향에 따라 맞추시면 되는데요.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익거나 하진 않습니다. 이렇게 한번 뒤집어서 보겠습니다. 이렇게만 살짝 데치시면 훨씬 부드럽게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너무 쓴맛이 없어지는 거 아닌가요 하시겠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맛있는 쓴맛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번만 데치겠습니다. 한두 번 뒤집어 주시면 더 좋습니다. 자, 불을 끄고 건지겠습니다. 마지막 씻으실 때는 물기를 꼭 짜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살짝 데쳤기 때문에 물러지지 않았습니다. 부드럽게만 되었습니다. 어, 데치기 전에 물기가 많은 상태라면 한 오 분 정도 데치셔야 됩니다. 저는 물기를 꼭 짜고 데쳤기 때문에 삼 분 정도 데쳤습니다. 양념장을 만들어서 무치면 김치는 끝이 납니다. 그래서 이 물기를 꼭 짜셔야 돼요. 조금씩 잡아서 이렇게 물기를 꼭 빼주십시오. 이렇게 해서 물기를 꼭 빼시고 톨톨 털어서 가지런하게 두시면 됩니다. 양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고들빼기 김치를 담기 전에 다시마와 표고버섯도 담궈 뒀습니다. 표고버섯 담근 거 걸러 보겠습니다. 표고버섯은 꼬들빼기와 함께 무칠 거기 때문에 물기를 꼭 짜주셔야 합니다. 물기를 꼭 짰습니다. 찹쌀가루를 제가 풀을 건데요. 이 표고버섯 물과 다시마 물을 이용할 겁니다. 처음에 걸러뒀던 표고버섯 물까지 합쳐서 한 컵입니다. 그리고 다시마 물 한 컵을 넣겠습니다. 저는 다시마를 촬영하기 하루 전에 우렸습니다. 표고버섯은 한 시간이나 두 시간 정도만 우려내면 되지만 다시마는 이십사 시간 우려내시는 게 좋습니다. 다시마 물 한 컵입니다. 이렇게 해서 물 두 컵을 가지고 찹쌀가루 풀을 쑤어 보겠습니다. 물 두 컵 분량 중에 절반을 냄비에 붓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절반을 가지고 찹쌀가루를 먼저 풀겠습니다. 냄비는 불을 올려서 끓입니다. 한 컵의 분량에 찹쌀가루 두 큰술입니다.
물이 끓는 동안 풀으면 될 것 같습니다. 끓는 물에 찹쌀가루 푸른 거 넣겠습니다. 어, 꼬들빼기에 넣는 것은 조금 묽게 쑤시는 게 좋습니다. 삭히고 데치는 과정에서 꽉 짰기 때문에 물기가 별로 없습니다. 만일에 물이 하다가 모자라시면 다시마 물을 더 넣으면 됩니다. 이게 풀이 끓어오르면 불을 낮추시고 조금 뜸을 들이시는 게 맛있습니다. 다 됐습니다. 물에 담궈서 식히겠습니다. 배 반 개입니다. 배도 강판에 갈아 두겠습니다. 고들빼기에 들어가는 양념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진간장 오십 밀리리터입니다. 여섯 큰술 양입니다. 진간장 여섯 큰술, 간장 두 큰술 들어갑니다. 사찰에서는 액젓을 쓰지 않기 때문에 집간장 두 큰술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고춧가루 한 컵 반입니다. 찹쌀가루 두 큰술 쑤어놓은 거 넣겠습니다. 배 반 개 갈은 겁니다. 배를, 배가 없으신 분들은 배즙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생강가루 한 티스푼 넣겠습니다. 생강을 갈았는 거 사용하셔도 되고요. 생강청을 사용하셔도 되는데 제가 담아보니까 꼬들빼기 김치에는 가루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생강가루 한 티스푼입니다. 매실청 세 큰술 양입니다. 올리고당 여섯 큰술 넣겠습니다. 더 달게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물엿을 넣으시면 됩니다. 물엿 양이나 올리고당 양을 늘리실 때는 고춧가루 양을 조금만 더 늘리십시오. 양념장을 섞어 보겠습니다. 이때 간을 한번 보시고요. 너무 싱거우면 소금 간을 조금 더 하셔도 됩니다. 저는 조금 싱거운 듯 해서 천일염 한 큰술 넣겠습니다. 고들빼기도 조금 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세게 하시면 안 돼요. 양념 간은 개인의 취향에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들빼기를 삭힐 때 소금을 얼마나 넣느냐에 따라서 조금 간 정도를 달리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소금을 저는 한 큰술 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버무려 보겠습니다. 양념을 조금 덜어내 놓고 버무리겠습니다. 고들빼기를 한쪽에 밀어 놓으시고 하시면 좋습니다. 어, 조금씩 묻혀가면서 덜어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번 더 손볼 겁니다.
이렇게 조금씩 묻혀가면서 하시면 좋습니다. 고들빼기 처음에 김치 담을 때 버섯을 짜두었습니다. 이것을 지금 넣겠습니다. 양념에 조물조물 해주십시오. 표고버섯 대신에 밤을 넣으셔도 되고 여러가지 넣으시는 재료를 넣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선 양념을 하고 제대로 무쳐 보겠습니다. 이때 통깨 좀 넣겠습니다. 통깨 두 큰술 정도 용량을 먼저 뿌려주세요. 양념에 뿌리셔도 되는데 양념에 뿌리시면 잘 안 묻어요. 자, 그리고 사이사이에 버섯도 넣어주세요. 이렇게 묻히시면 됩니다. 사이사이에 버섯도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넣어주세요. 지그재그로 넣겠습니다. 아, 이렇게 넣어두시면 조금 있으면 물이 나옵니다. 내일 정도 되면 물이 자박자박하게 조금씩 나올 거예요. 자, 잘 됐습니다. 고들빼기 김치 담아서 통에 담아 보았습니다. 이렇게 상온에서 하루 정도 보관하셨다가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냉장고 보관하실 때는 이십사 시간 동안 이렇게 물이 빠져나옵니다. 그래서 위아래를 뒤집어서 꼭꼭 누른 다음에 보관을 하시면 끝까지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이거 꼬들빼기 김치 그릇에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고들빼기 김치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가 맛을 보니 쌉싸름한 그 맛이 아주 일품입니다. 고들빼기 김치는 쌉싸름한 그 맛에 먹는다고 하지요. 고들빼기 김치를 담은 다음에 이 김치를 상에 내실 때는 통깨를 가니쉬로 뿌려도 되지만 땅콩을 가루내어 뿌려주셔도 됩니다. 좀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삼 분 데치는 그 방법으로 부드럽게 만들어졌거든요. 한번 꼭 만들어 보십시오. 이 늦가을 꼬들빼기 김치 담아서 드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